믿음의 조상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어떻게 복을 받았는가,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clears throat> 오래 참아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말씀을 붙잡는 기도의 제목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이 오래 참아 하나님의 약속을 복으로 받았다고 한다면은 내가 기도할 때 오래 참아 약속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그때는 여러분은 성경에다 밑줄을 딱 치는 거예요. 메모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복을 받았던 것처럼 내 가정도 하나님의 복을 받는 가정이 되길 원합니다. 이유는 오래 참았어. 옆에 있는 성도에게 이렇게 인사합시다. 오래 참아 하나님의 복을 받읍시다. 제가 성경을 찾아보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이 쓰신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그 특징 중에 하나가 끈질기다는 겁니다. 오래 참았다는 겁니다. 믿음의 끈질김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의 끈질김. 그래서 신약성경 로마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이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랐다. 인간의 생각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게 무슨 이루어지겠나? 그러나 우리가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을 붙잡고 그 길을 걸어가게 되면은 바랄 수 없는 가운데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바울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 아브라함이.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을 믿는 자의 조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모두는, 아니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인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삼 장 칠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아브라함이 알지어다. 믿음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 어떻게 말씀할 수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에 믿음은 뭐라고요? 어, 그렇습니다. 믿음은 들음으로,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으로. 우리가 공동회 할 때 우리 도집사님 그런 말씀하셨는데 말씀을 가까이 하면 여러분의 믿음이 성장되어질 줄 믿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게 되면 그 말씀을 통해서 자신이 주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구 절 말씀에 바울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뭘 받느니라?
뭘 받아요? 네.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 한 해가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내용을 <clears throat> 사백칠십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서 삼십 장 십팔 절 말씀을 보면은 그를 기다리는 자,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가 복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두가 생활 속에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복음의 신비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무엇보다도 믿음의 복을 최고로 여겨야 됩니다. 물론 물질의 부유함도 좋겠지만은 그보다 더 진짜 알짜 축복은 믿음의 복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통하여서 구원을 받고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영육간의 신령한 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어떤 삶을 해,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이번 연초 되면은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어떤 말입니까? 복 받으세요. 그럽니다. 이런 복 많이 받으셨습니까? 안 받으셨어요?
아멘. 받았습니다.
응. 믿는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복을 많이 받아야 됩니다. 그 복이 어떤 복인가? 믿음의 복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의 복을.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살펴볼 때 복을 구하는 자가 아니라, 복을 구하는 자가 아니라 믿음을 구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중국에 가니까, 허난성에 가니까 지붕에 동그란 걸 전부 다 올려놨어요. 그 동그란 걸 올려놓으면 뭔가 합니까? 없는 집도 있고 동그란 게 지붕에 얹혀 있는 집도 있어요. 그런데 동그란 걸 얹혀 있는 집은 전부 다 남자가 있는 집이에요. 남자가 없는 집엔 그 동그란 걸 올려놓지 않았는데 대문에 가면은요, 복을 한자로 복, 복자를 거꾸로 써놨어요. 그 왜 그리 써놨어요? 물어보니까 참 멋있는 대답. 복은 하늘에서 내려오기 때문에 복자를 거꾸로 써놨다. 그 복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다. 그래서 당신들이 예수님 믿어야 된다. 제가 그렇게 복음을 전하였는데 <clears throat> 복을 찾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믿음을 찾는 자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는 믿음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믿음, 믿음. 어리석은 자는 세상에서 누리는 복을 구하지만은 우리는 믿음을 구함으로 주님이 함께하는 복을 누릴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에 보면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어야 할지니라.
여러분, 하나님을 찾음으로 복 받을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유교적인 풍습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복을 찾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믿음을 찾는 자로 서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구하지 아니한 것까지도 채워주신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소개하고 있는 이 아브라함은 어떻게 그렇게 복을 받았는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인지라 하신지라. 두 번째, 우리가 기도의 제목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듯이 내 가정에도 하나님을 찾는 믿음의 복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는 사람이 없네요. 우리가 성경을 살펴보게 되면 아브라함이 복을 받았다고 그랬는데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얻기까지는 몇 년 기다렸습니까? 이십오 년 동안 오래도 기다렸습니다. 성경 말씀을 살펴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는 예, 그 응답될 때까지 기다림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어쩌면은 우리의 생각보다 늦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실패는 뭔가 기도하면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데 왜 우리가 실패하고 있는가 하면은 기다리지 못하여서 우리가 실패할 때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보니까 아브라함이 처음에 야, 기다리라고 그랬는데 그가 기다리지 못하고 아들 주신다고 그랬는데 그 약속을 믿지 못하고 자신의 그 후사를 조카 롯으로 자기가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 기다려도 안 주니까 그래 내 조카를 그래 후계자를 세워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그것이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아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약속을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롯이 떠난 이후에 아브라함이 약속을 받았지만은 그 약속이 금방 이루어지지 아니했어요. 아, 안 해주는가 보다.
그럴 때에 또다시 아브라함이 믿지를 못하셔 기다리지 못하여서 자기가 데리고 있는 종들 가운데 가장 신실한 엘리에셀을 후계자로 세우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시 찾아오시죠. 아니야, 그 자가 내 후손이 될 수 없다. 아브라함은 약속을 하긴 받고 또 받았지만은 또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사라야, 여종 하갈을 통하여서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그것이 그 이스마엘이 오늘날 중동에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육신의 힘으로 하나님의 때를 앞당기려고 했던 이 실패한 아브라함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면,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구십구 세 때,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 다시 찾아와서 약속합니다. 내년 이맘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창세기 십칠 장 <clears throat> 일 절부터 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을 버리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약속합니다. 그럴 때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능력을 믿게 됩니다. 이 사실을 깨달았던 사도 바울은 로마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아브라함이 백세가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알고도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약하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 주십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중단하지 마십시오. 아브라함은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신뢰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제가 묻겠습니다. 처녀가 알을 낳을 수 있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게 되면은 마리아에게 어느 날 천사가 찾아와서 이렇게 얘기하게 됩니다. 당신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때 당시에 처녀가 아기를 낳으면은 동네 사람들의 돌로 맞아 죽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런데 그 천사의 말을 들었던 이 마리아의 고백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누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여러분, 이걸 그냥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데 마리아가 그런 얘기하는 그 말을 듣고 그 말이 내게 이루어지리라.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남자의 손목을 한번 잡지도 않았는데 자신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불가능한 일이었지만 천사가 주는 그 말씀을 믿고 이루어지리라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내게 이루어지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믿음대로 될 줄 믿습니다. 일어나 걸어라, 걷게 될 줄 믿습니다. 나병이 고침받게 될 줄 믿습니다. 문제가 해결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금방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아브라함처럼 이십오 년의 긴 시간이 소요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우리 전부입니다. 응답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분명한 것은 반드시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어둠의 영이 사탄이 우리 가운데 오게 되면은 너는 안 돼. 포기해야 돼. 현대과학에 어떻게 처녀가 애를 놓는단 말인가? 제가 자주 쓰는 말 가운데 삼십팔 년 동안 병에 누워있는 혈루병 그가 일어나 걸어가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뭐라고 말씀하셨겠습니까? 저는 미친 소리다. 불가능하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말씀에 순종할 때, 아니 오늘날도 우리가 말씀에 순종할 때 불가능한 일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일은 우리가 인내해야 될 줄 믿습니다. 다니엘은 너희가 다른 신에게 경배하게 되면은 너를 사자굴에 던질 것이다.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도 문도 닫도 안 하고 동일하게 예루살렘을 향하여 머리를 엎드릴 때에, 머리를 숙였을 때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하여서 사자의 입술을 틀어막아 주셨습니다. 때로는 힘든 일이 우리 가운데 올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낙심하지 않고 이 말씀을 붙잡고 이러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능력 주실 줄 믿습니다. 마리아는요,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않습니까? 그러나 당신의 그 약속이 내게 이루어지리다. 하나님, 이 마리아의 고백이 내 고백이 되기 원합니다. 내가 한 해를 살아갈 때에 불가능한 일이지만은, 의학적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지만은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말씀을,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가 변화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지난해에 우리가 마지막 삼십일 일 날 설교 말씀이 어떤 말이었습니까? 땅이 공허하고 흑암 가운데 있을 때, 무질서한 가운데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말씀이 들어갔을 때에 마지막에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말씀 그대로 붙잡는 거예요. 내가 생각할 때는 어떤 일들이 해결되지 않고 불분명합니다. 그러나 말씀이 들어갔을 때 그 마지막 결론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 이 말씀 붙잡습니다. 하나님 마지막에 좋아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엎드리는 거예요. 그 말씀을 붙잡고 내 입술로 고백하는 거예요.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놀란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다릴 수 있길 바랍니다. 올 한 해는 우리가 기다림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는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살펴보게 되면은 주님이 그렇게 약속하고 있어요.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은 자. 오래 참음으로. 옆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한번 축복합시다. 오래 참아 하나님의 복을 받읍시다. 참지 못해서 어리석은 사람을 구약성경 사무엘상 십삼 장 말씀에 보면은 사울이 초대 왕이지 않습니까? 블레셋과의 전투가 일어났어요. 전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 흔히 믹마스 전투라고 그러는데 이 지금 현재 사울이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전쟁에 나가면 이스라엘은 신정국가이기 때문에 예배를 먼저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울이 사무엘이 오지 않으니까 자기가 기다리지 못하고 제사를 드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예배를 드리고 나니까 사무엘이 온 거예요. 기다리지 못함으로 실패한 모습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민수기 십사 장에 보면은 열두 정탐꾼들의 이야기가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지금 가데스 바네아 가나안 땅 문턱에 와 있어요. 가나안 땅 문턱. 강만 건너면은 가나안입니다. 근데 그들이 뭘 합니까? 기다리지 못하고 열 명의 정탐꾼의 말을 들어가지고 멸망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지 않습니까? 성도 여러분, 그 기다림이라는 것이 믿음으로 내 생활 속에 이루어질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어리석은 행동, 기다리지 못함으로 약속된 그 축복을 놓쳐버리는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웠지만은 기다림으로 기다림으로 복을 받는 극동교회 성도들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신약성경 야고보서 이 장 이 절부터 사 절 있는 말씀에 보면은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온전히 이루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올 한 해 우리 기다림으로 인내함으로 하나님께서 약속된 그 모든 일들을 이루어가는 그런 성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인내는요, 이 기다림이라는 것은 성품의 열매인 것입니다. 또한 사랑의 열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를 지심으로 그가 인내함으로 구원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올 한 해는 이 인내, 이 끈질김을 통하여서 우리 승리합시다. 기도할 때 악한 영이 찾아오면요, 눈을 감고 주님 하다 보면은 할 말이 없어요. 그럴 때 없습니까? 그래 눈 뜨고 다른 사람 쳐다보지 말고 그래도 주님 내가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문을 외우고 우리가 늘 암송하는 시편 이십삼 편을 외우고 하나님 나에게 기도의 문을 열어주십시오. 하나님 나에게 기도의 문을 열어주십시오. 그냥 가기는 내가 너무 억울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기도의 문을 열어주십시오. 우리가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풍성한 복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올 한 해는 인내함으로 기다림으로 하나님의 길을 함께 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올 한 해는 아버지 기다림으로 인내함으로 약속된 사랑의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기도할 때 응답의 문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약함, 우리의 부족함 기도할 때 기다림의 은혜로 주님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요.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요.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기라 하셨더니 그가 이와 같이 오래 참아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던 아브라함처럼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복을 받게 해 주시옵소서. 기다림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